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진프로입니다. 오늘이 여러분들 사월 이십칠일이고요. 지금 장중인데 조금 있으면 종가 나올 것 같아요. 오후 세 시가 좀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지금 보시는 종목 있으시죠? 바로 휴맥스홀딩스가 장중에 강력한 뉴스 나온 다음에 무려 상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종목 제가 어제 무료 정보방에서 추천해드린 종목이거든요. 하루 만에 상한가 달성 정말 축하를 드립니다. 아무래도 이제 종목들 제가 꾸준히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휴맥스홀딩스처럼 하루 만에 상한가 가는 이런 흐름들 나오다 보니까 많이들 감사하다는 인사 좀 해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수익 인증도 함께 해주시는데 이럴 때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더 힘내서 좋은 종목들 발굴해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휴맥스홀딩스는 어떤 재료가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무료 정보방에서 어떻게 소개를 해드렸는지 그 부분 영상 통해서 제가 확인을 시켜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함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휴맥스홀딩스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휴맥스홀딩스는 오늘 장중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어떤 뉴스인지 한번 보고 올게요. 휴맥스홀딩스 지금 보시는 부분이 있으시죠? 자, 오늘 나온 장중 뉴스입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자, 휴맥스홀딩스 주가 상한가다. 상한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현대차와 통합 모빌리티 서비스 협력을 하겠다. 이 부분이 나왔어요. 이게 몇 시에 나왔냐면 여러분 두 시 이십삼 분에 나왔네요. 오늘. 그죠? 조금 전에 나온 뉴스고, 이 부분들로 해서 시세가 강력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한가까지는 들어간 상태인데 그 내용들을 제가 좀 여러분들 확인을 좀 시켜 드릴게요. 재료에 대한 부분들 어떤 내용들인지 보시면, 자, 휴맥스홀딩스가 오늘 장중 상한가인데 이 부분들은 뭐냐면 현대자동차와 전국 통합 모빌리티 서비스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힌 바, 이 부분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번 협력을 통해서 현대차가 운영하는 커뮤니티 수요 응답형 모빌리티 플랫폼 셔클의 서비스를 연동하고 플랫폼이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서비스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협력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해 나갈 계획이다. 이런 부분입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휴맥스 모빌리티도 가져가는 이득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현대차도 당연히 가져가는 이득이 있을 거겠죠. 자, 전반적인 내용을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요. 어, 전반적인 내용들이 지금 현대차가 재작년도에요. 선보인 내용들 중에 뭐가 있냐면, 자, 요 내용을 좀 보시면 포인트로 좀 삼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버스 있죠? 이게 뭐냐면 인공지능 기반 수요 응답형 버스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셔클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용자가요 앱으로 버스를 호출하는 거예요. 그러면 차량이 실시간으로 생성된 최적 경로로 운행하면서 동선이 비슷한 승객들을 이동시키는 겁니다. 획기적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어플로 택시 호출하는 부분들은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그렇죠? 근데 이 부분이 이제 버스하고 좀 결합이 됐다. 그리고 버스이기 때문에 한 명만 태우는 것이 아니고 근거리에 있는 동선이 비슷한 사람들까지 인공지능이 파악해서 함께 최적의 경로로 운행을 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아주 신박한 부분이라고 봐요, 여러분들. 그런 부분을 현대차하고 휴맥스 홀딩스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사업을 진행하겠다, 이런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근데 이런 이 서비스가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미 세종에서 운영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최근에 그 경기도 지역에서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이슈 많이 된 것들 중에 우리 김포에 골드라인 너무 지금 복잡하다, 타기가 너무 어렵다, 이런 민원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대체 교통수단으로도 활용될 예정이다, 이런 부분들까지 지금 기사에 나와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전반적으로 휴맥스 홀딩스에도 이 현대차와의 협력은 당연히 기회가 되는 부분들이라고 어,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뉴스 이후에 지금 강력하게 상한가 들어가 있고, 상한가 잔량도 현재 시간으로만 놓고 봐도 여러분들 오십오만 주 가까이 되네요. 그죠? 어, 상한가 잔량도 굉장히 빵빵합니다. 자, 이런, 이런 부분인데 여러분들, 제가 어제 오늘 뉴스는 소개를 해드렸고, 어제 제가 무료 정보방에서 소개해드린 부분들이 뭔지 제가 그 부분도 여러분들 확인을 좀 시켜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어제 무료 정보방에 소개를 좀 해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날짜 보이시죠? 오늘이 사월 이십칠일이고요. 바로 하루 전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수요일날 소개를 해드린 거고 어제예요. 자, 이 방에 여러분들 오백사십 분 넘게 계세요. 많이 계시고, 자, 제가 어제 써드린 부분들 보이시죠? 신규 종목 나옵니다 해서 휴맥스 홀딩스에 대한 부분을 포인트를 이렇게 잡아드렸고, 어제 잡아드린 시간이 오후 두 시 십오 분에 잡아드렸습니다. 매수가 육천오백 원이었어요. 보이시죠? 아, 육천오백 원 이하로 제가 잡아드렸고, 장중에 그때 당시에 현재가 수준이었습니다. 이 이후에 여러분들 하루 만에 상한가 간 거예요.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 부분들 그 오백 분 넘는 분들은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함께 확인을 하신 부분들이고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그래서 제가 무료 정보방에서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부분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휴맥스 홀딩스가 여러분들 최근에 이월 달부터 차트를 좀 잠깐 볼게요. 이월 달부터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거래량도 많았고요. 거래량도 보시면 동시호가 들어갔네요. 자, 거래량도 굉장히 많았고, 그 다음에 주가 상승도 탄력적이게 굉장히 센 모습 나타냈는데, 일단 오늘 상한가 가면서 최근에 신고가입니다. 보이시죠? 오늘 지금 현재가가 팔천오백십 원인데요. 여기 보이시죠? 팔천오백십 원인데 지금 차트적으로 놓고 보니까 이 채널 상단으로 그리는 이 우상향 채널에서 지금 신고가를 나타내는 게 오늘이고, 이 부분의 매물대 다 벗어납니다. 지금. 그러면 내일 아침에도 이 당연히 확률적으로 휴맥스홀딩스는 현대차와의 협력 이 재료로 해서 시초가부터 강할 가능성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내일 시초가 결정 이후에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 뭐냐면 재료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재료를 기반으로 해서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을 나타내느냐, 내일도 또 달리는 거죠, 휴맥스홀딩스가. 이것도 가능한 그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뭐냐면, 미리 자, 일단 강력한 재료가 나왔고 오늘 상한가 유입이 됐는데, 내일 만약에 아침 시초가 결정된 이후에 거래량이 막 해서 움직이더니 시초가 이탈 나오는 흐름이 나오고 음봉 나오고 윗꼬리가 달리면서 자꾸 밀리더니 생각과 다르게 음봉으로 끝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식이기 때문에. 그쵸? 그러면 여러분 내일이 사월 이십팔일이잖아요. 저는 아주 중요한 휴맥스홀딩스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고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 장중에 실시간 우리 시장 상황하고 호가창도 분석을 같이 해줘야 돼요. 휴맥스홀딩스. 그래서 저는 이 부분들이 여러분도 혼자서 이 부분들을 다 하시기에는 아 쉽지 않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준비했어요. 오늘 영상 어떻게 준비했냐? 여러분들 어, 내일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인데 휴맥스홀딩스는 여러분들 뭐가 있냐면 혼자서 대응하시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굉장히 어려우신 게 아마 내일일 거고 저는 보고요. 그분들 위해서 제가 함께 봐드리려고 해요. 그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휴맥스홀딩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그분들 다 취합을 해가지고 휴맥스홀딩스의 대응 방안, 매수 매도 방법, 그다음에 목표가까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내일 제가 이 부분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해석을 해서 같이 전략을 잡아 드릴 거니까 이 부분들 감안하시면서 여러분들 함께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 제가 무료로 해드리고요. 여러분들 대신에 여러분들은 뭐 해주시면 되냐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휴맥스홀딩스에 대한 부분도 어제 제가 상한가 바로 하루 전에 뽑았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 이 종목 잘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머릿속에 넣고 있는 그 경우의 수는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 기반으로 하다 보면 누구보다 빠르게 의사 판단을 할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보고 그래서 그 부분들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유튜브 통해서 소개시켜드린 종목들이에요. 이 종목들이 보이시죠? 수익률 엄청 좋으시죠? 이 종목들 제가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최근 한 달치 놓고 보면 뭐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짜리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종목들 제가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채널에 자주 와셔가지고 좋은 종목들 받아가시고 전반적으로 휴맥스홀딩스에 대한 부분들 기회가 작지 않다는 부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내일 휴맥스홀딩스 장중에 꼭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십이 퍼센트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칠 퍼센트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